하스미 막상 킹 콤보는 보여주고 <laughs>
<laughs> 페이크네요, 페이크.
이오리.
요? 요?
료, 료.
요? 어? K 요 하신 것 같아요.
네, 평소에 지금 가장 많이 쓰시는 세 명, 세 캐릭.
아, 료.
아버님도, 세, 두 분 다 바로 일 라운드부터 바로 주캐네요, 지금.
빨간색이네요.
아, 요한 삼 번.
아, 료 삼 번은 조금
엑스트라 유저님 캐릭 중에는 딱히 삼 번을 추천할 만한 캐릭이 없네요.
짠 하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니세요. 많이 안 노리세요, 그거.
그걸로밖에 보이지 않네요.
아, 강대공.
아, 이거.
잘못 눌렀죠.
아, 백산도.
또,
아, 멘탈 잡아야 됩니다. 멘탈 잡아야 돼요.
아직 더 떨릴 수 있어요. 충분히 많이
자고 있는 아들 생각하면서, 아.
어, 약손이 생각보다 리치가 기네요.
아, 생각보다 의외로.
저 팔, 저 장신구까지 뭔가 도트가 더 있는 듯한.
아, 좋아요. 지금 추가타. 아, 점프 쓰리. 딜을 쓰진 않네요, 우선.
네, 거의 잘 안 쓰세요. 가슴이 모콤, 모콤 상당히 잘 노리시거든요.
아, 점프 좋아요.
아, 백산도.
아, 아빠 볼류 기는 없었네요.
<laughs> 아빠
아, 천만다행이네요, 진짜.
사람은 안 쓰시고 슛을 쓰시네.
다행이에요. 크리스 대 K. 크리스 구십팔이 있거든요. 충분히 많이 대전을 해보셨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아버, 아버님이 머리 잡기 이제 지르기 심리를 하시기 때문에, 아, 이 말하자마자 벌써 어, 모콤 X 저거 상당히 많이 달죠.
아, 어, 콤보? 어? 되게 많이 따죠?
그죠?
아, 다행히 밟긴 안 당했는데
여기서.
시작부터 약간 힘이 빠질 수가 있어요. 이거 지금 계속 몰리면.
어, 잘 피했죠?
아, 잘 피했어요. 머리, 아, 자, 저 다음에 또 발대공.
어, 그래도 비슷비슷하게, 아, 중단 좋았는데 방금 막혔죠?
야, 어떻게든 일단 크리스가 잡아내면은 상당히 유리하게, 아, 좋네요.
아, 오,
서로, 서로 개털림 예약하셨는데 비슷하네요.
근데 이게 두 분 다 삼 번 캐릭이 이게 약간 좀 운이 음답지 않은 삼 번들이라서, 아, 이게 또 초필.
힘들죠, 이제. 아, 알죠, 여기서.
와, 또.
아, 안 달았어요. 벌써 반. 반 달았어요.
아, 저 다, 똑한데요?
아, 아이, 말리는데요, 노멀 크리스한테. 근데 밤에 거의 저랑 게임 하셔가지고, 그, 엑스트라 유저님이 밤에 자정 넘어서 오시기 때문에 항상 그 어둠의 세력들을 잠재우고 오시거든요. <laughs> 료, 료가 약간 지금 노멀 크리스한테 좀 상당히 많이 흔들리세요, 지금.
머리 잡기 심리를 좀 많이 당하셨는데 그거를 지금 어떻게 대처를 할지.
네. 그 진짜 처음에 저 콤보 맞으면 정말 데미지 황당하지 않습니까? 진짜 <laughs> 저 머리 잡기 한 번 잡혔는데 약간 지금 좀 흔들리시는 느낌이.
K가 지금 활약을 많이 해줬기 때문에
료를 조금 앞으로 보내고 <laughs>
제 생각에 어, K 삼 번
어, 앞으로 보냈네.
아, 앞으로 왔네요. 이제 제 위치를 찾았습니다, 이제. <laughs>
제 생각엔 지금 K가 잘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 번 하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삼 번도 괜찮다고 보거든요. 지금 기를 쓰지 않기 때문에 차라리
네. 지금 모두 콤보가 아직 연습이 안 되셔가지고, 근데 하시면 바로 쓰실 것 같아요.
어?
왜냐면 이오리도 하단이나 찬스 났을 때 콤보 상당히 잘 넣으시거든요.
여기서 아 들게 우선 못하죠.
지금 료가 많이 때리고 있죠, 지금. 아, 백산도.
잊을만한 어 지금 서삭배 좋아요.
아!
아,
방금은 뒤잡혔는데 조금 아쉽죠, 데미지.
어 여기서
또 백산도 일 타.
아 점프
다운 뒤로 컷하고,
료로 지금 상당히 잘 쳐내고 있습니다, 지금. 다른 캐릭으로 일 번 하는 것보다 낫죠. 료로 이 정도.
어,
아, 잡았네요.
평소에 카스미를 좀 어려워 하시는데 잘 잡았네요.
네.
이제 문제의 크리스.
크리스 또 기 두 개고.
와, 도움
아, 좋습니다.
어, 호포 잘 쳤죠?
어퍼.
어퍼 좋았고요.
어퍼, 아, 구팔이죠, 구팔.
한번 괜찮아요?
네, 아, 강제르기 잘하셨네요.
아, 좋아요. 딜레이 캐치.
어, 잘 피했어요.
아, 이거 공중에서 하면 이제 또 난리 나는데.
어?
아, 이거 강대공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이게 강대공, 강으로 대공 칠 필요는 없죠.
강대공.
이게 강대공은 한 대라도 더 때리고 싶은 그런 욕심인 거죠.
<laughs>
야커프는 한 대니까.
끌어치면은,
의외로 많이 딸거든요? 강호포가. 어, 어, 지금 뭐, 어, 서석발.
어, 어, 서사효과.
아,
많이 때렸어요, 이번.
네, 이, 이번 판은 상당히 좋네요, 지금. 이게 또 삼 번 타쿠마 또 아버님이 또 기가 있으면 여러 가지 그 더블 패턴을 노리시는데 지금 기도 없어요, 지금 넘어가면. 이 상태로, 야, 마무리.
아, 점프.
제가 평,
타쿠마가 기가 없어요.
그러니까요. 지금 기가 없어요, 지금. 평소에 제가 또 타쿠마로 많이 그 연습을 하셔가지고 제가 대전하면서 이거는, 이, 이번 판은 좀 여유롭게 잡지 않으실까.
아, 살.
아, 이거는 욕심이죠.
아, 좋아요.
대공.
점프 약발. 지금 점프 약발로 툭툭 잘 끊어주고 있어요, 타쿠마를.
어, 역가드 잘 막았고요.
아, 점프 약발.
아, 근데 기 쓰고 저렇게 나오는 게 낫죠. 지금 판단이 좋은 것 같네요. 어?
점프 약발.
조금씩 긁히고 있는데요, 지금. 굳이 안 맞아도 되는 데미지를 또 구석.
하단보다 왜 계속 쓰시네요.
구석, 아, 캐치 좋고요.
기 어느새 두 개예요. 여기서 마무리하는 게.
와, 블랙
아, 좋네요. 구름 캐치.
아, 팽팽합니다. 일 대일.
약간 방금 같은, 방금 같은 구르기는 약간 초필이 맞을지 안 맞을지 좀 가물가물했었는데 맞았네요.
<laughs> 에이, 지금 자정, 자정에 지금 게임하시는 아버님한테 지금 정확한 타이밍이었다고 해주셔야죠.
아, 이거는 저는 칼 같습니다. <laughs> 자정이 넘어도 칼 같습니다, 이건. 어, 흰, 어, 키?
아, 킹도 하세요. 킹도 하세요.
K를 버리고 킹, 지금, 어, 수수만 같죠?
아, 료가, 료가 빠졌으면 좋겠는데. <laughs> 료가 나오.
아, 예. 이, 이걸 또 둘짜님이 좀 빼야 될 캐릭을 빼야 되는데.
아, 약간 둘짜님하고 비슷하네요. <laughs> 아, 근데 뭐,
그러니까요.
어,
그 select는 이건 뭐, 저 플레이어들 고유 권한이니까.
그쵸.
예, 저희가 이제 아쉬워서 하는 말입니다, 저희는.
아, 설프.
아, 솔직히 아쉽네.
낙법을 노렸던 것 같은데,
아버님이 약간 그, 아까 밑밥이네. 뭐, 이렇게, 뭐, 많지 이러셨는데, 지금 정확하신데요, <laughs> 지금.
제 생각에 멀쩡한 것 같습니다.
네. 아, 별로 안 드신 것 같아요. 오늘은 약간 맥주 한두 잔 하고 오신 것 같은데, 약간 지금 밑밥을. 또 원래 이 아저씨들이 그런 거 잘하거든요.
보험이죠, 보험.
네. 료로 아까 카스미한테 대응이 괜찮, 아, 이거 넘어가는 것도 호포 캐치.
어. 아, 호포 캐치 좋아요.
오, 호포. 계속 강호포.
강호포가 썼을 때는 확실했던 거죠. 점프가.
아, 아버님 가슴이 지금 료로 완전 봉쇄하는데요, 지금?
그 아버님 카스미 버릇 중에 뭐, 뭐가 있냐면 가까이 붙을 때
아,
네.
기상하면서 reversal로 타격 잡기는 무조건 안 쓰셔서 하단부터 깔고 가면 대부분 막 때리거나 가드시킬 수 있어서 그걸 좀 노리셨으면 좋겠네요.
음.
와우.
어, 두 대, 두
아, 나오.
좋아요.
대 때려.
많이 따라요.
어, 료가 활약이 좋은데, 우리가 지금 너무 료를 비관적으로 <laughs> 지금 얘기했는데.
압박했을 때
어,
오.
어, 이거는 맹호 내신찰인데, 거꾸로 되면서 이렇게.
손을 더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laughs>
와, 지금 강제연계까지 노려봤지만,
어, 어, 근데.
오, 플라이 미니로.
와,
여러분,
요로 어려운 크리스를 잡아냈어요.
어, 이거 지금 료로 지금 분위기 상당히 가져오시는데요.
어, 타쿠마.
아, 하지만 기가 많아요.
한번 타쿠마.
타쿠마 기가 막혀, 이번에.
아버님 주특기 또 가불 패턴 여러 개 있거든요.
어, 호포.
가불 패턴 한 세 가지 있거든요.
어,
아, 방금 뇌신격 타이밍이었는데.
나옵니다.
아, 잡기 좋고요.
어, 료가 지금 상당히 저돌,
네,
어, 멋있어, 멋있어.
아, 나왔네요. 나왔네요. 나왔어요.
아, 어서 보여. 어, 가불 패턴.
아, 이거 강호포. <laughs> 아니, 강호, 강호포 달인이 지금. <laughs>
어, 호포.
큰일 날 뻔했죠. 어, 호질풍공까지.
와.
아, 이, 이거 뭐죠? 요, 와, 이거 말리는데요?
어, 잡기?
말립니다. 기본 잡기.
어, 반격기.
야.
아, 웰투. 아, 근데 이거는 그렇죠.
하지만, 삼 번이죠.
마지막에 그냥 지르는 느낌이고,
그것도 킹이 한 기가 제 생각에 한 네 개 정도 있거든요? 세네 개 있어요.
이거는 뭐, 저 베놈 스트라이크만 한 대 맞아도 상당히 압박인데요.
그냥 기본기 싸움하다 각캔 쳐도 될 것 같은데요? 아, 구르네요. <laughs>
아, 근데 도, 좋은 판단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판단.
괜히 이제 심리전 가했.
어, 나포.
어, 강, 강화권. 이것도, 이거 뭐죠?
어, 몰라요? 어, 어, 몰라요?
어, 이거 모른다. 어?
몰라요?
아, 이거 뭐죠? 구석인데.
아, 이거 저건 좀 아쉽.
아,
아버님 약주를 하셔서.
아버님의 욕심이 게임을 <laughs> 확실히 가불 패턴 쓸만도 했던 에너지고, 또 그걸 보고, 야,
제가 볼, 제가 볼 때는 이번에 이제 아버님 타쿠마가 약간 이 번이나 일 번으로 이동한다고 봅니다.
제 생각엔 일 번으로 이동할 것 같습니다.
아니요, 바로 일 번으로 가면 약간 좀 이게 좀 떨어지니까 한 이 번 정도로 가지 않을까요?
어? 나?
아, 일 번.
제가 쿠라 처음 보거든요?
아, 샤, 샤르님 웃음 날카로우시네요.
아, 왜냐면 아버님이랑 많이 해봤기 때문에 첫 번을 대충 외우고 있습니다.
<laughs> 아, 원가드 완전히 돌았죠, 지금.
어, 가볼 패턴 나오죠?
어, 아.
어.
아, 이거 지금 강으로 써야 되는데 역시 지금 소주가 문제네요. 아,
아, 어? 잘 빠져나왔죠?
엑스트라 유저님도 이게 규화를 너무 그냥 많이 깔아놓으시거든요. 막 그 가드 됐는데 막 삼 타까지 다 나오고 이건 조금.
제가 지금까지 게임을 하면서 본 결과 지금 유저님 같은 경우에 구르기 캐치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고 있거든요.
네네.
그만큼 잘 하고 계세요. 그리고 지금 일 피 쪽 아버님은 확실히 좀 몰렸을 때마다 구르기를 자주 쓰기 때문에 지금 그걸로 좀 많이 노려주는 것 같아요. 과연 어떨련지 이번에.
<laughs> 그, 흥했던 료. 어, 또 구르기 캐치.
또 구르죠? 아, 지금 보면 엑스트라 유저님은 계속 구르기 캐치를 중점적으로 보고 있어요. 아까부터.
네.
지금,
평소에도 잘 하세요, 그 구르기 캐치를.
지금 좀 구르기를 참아야 되거든요? 근데 아버님 특성이, 아버님이 좀 잘,
아, 머리 잡기 너무 먼데요, 지금.
아, 지금? 어? 뒤구르기? 뒤구르기?
어, 뭐, 뭐죠, 이거?
앞구르기 캐치니까 지금 뒷구르기. 어?
아, 또 뒤구르기, 아!
아, 좋은데요, 지금.
와, 또 저 가, 강호포죠, 저것도.
료가 활약이.
점프, 크리스 점프는 내가 언제 할지 알고 있다.
아, 아니, 그, 사실 료로 뭐 어떤 그 뭐 특징적인 그런 스타일을 찾기가 힘든데 강호포로 찾으셨네요.
되게 깔끔하게 치고 있어요, 지금 강호폴로.
아, 평소에 강호포 잘 안 하시던데.
원래 구팔에서도 강호포 안 쓰지 않나요?
그렇죠.
진짜 료가 상대방 점프를 보고 강호폴로 두 대 때리는 경우 아니면 잘 쓰진 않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콤보 들어가면서 어, <laughs> 또 호포?
어? 어? 지금 료가 에이스예요. 어?
어, 료가 이번 료가 이게 어우, 마무리 하겠는데요.
오, 료 사기네요.
야. <laughs>
료님이 사기네. <laughs>
모든 공격을 호포로 쳐내면 되, 되기 때문에. <laughs>
진짜 다 쳐냈네요.
지금 일 대 삼인가요?
일 대 삼이요.
아. 어, 예상과 다르게 지금 흘러가네요. 지금 아버님 지금 몰리고 있는데요. 이쯤에서 타쿠마가 장풍을 쏴야 될 타이밍이 슬슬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과연? 크리스는 항상 이 번 주세요. 크리스는 항상 이 번에 타쿠마랑 카스미만 손번이 바뀌거든요? 역시나 타쿠마가 이번에 일 번이네요.
장풍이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와, 이번에 엑스트라 유저님이 료가 잘 통하니까 료를 아예 그냥 삼 번으로 박아주셨어요, 이번에.
과연 <laughs> 독이 될지.
근데 그냥 이번, 이번이 참 좋아 보이던데. <laughs>
와, 구르기 캐치 또 노리죠?
아, 오늘 타쿠마가 약간 어우, 구석에서.
지금 관건은 지금 너무 많이 구르고 계시니까 구르기 자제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지금 약간 그 거리 거기서 거리 조절해서 지금 많이 맞고 있어요. 지금 안 맞아야 될 거를.
아, 또, 또 굴러서.
또 구르죠? 그러니까 지금 아버님 최대의 약점이 구르기예요. 이거를 지금 꿰뚫고 있어요, 유저님은.
네, 침착함을 지금 찾아가네요. 지금. 노멀 크리스, 노멀 크리스로 규화 일 타 맞고 딜캐도 없나요?
어,
될 것 같은데.
보통 기본적으로 제일 간단한 게 슬라이딩. 슬라이딩이나 손톱 쏘기로 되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도중에 캔슬을 해버릴 수 있으니까 제일 무난한 게 슬라이딩이고, 그 다음에 확실하다 이러면 손톱 쏘기 한 다음에 콤보 넣는 게 좋죠.
아니요, 그 좀 유저님이 좀 규화를 많이 지르시거든요.
그렇죠. 아, 지금 역으로 노려
한 번도 안 걸렸어요, 지금 저거 오늘.
잘 폈죠?
유저님 잘, 잘 참고 있어요, 지금 일어나면서.
같이 맞았어요, 지금.
자, 구석. 머리 잡기 딱 나오고.
아,
아, K.
어,
방시하람.
어, 지금 잘 좋,
아, 머리 잡기 또, 네.
어,
이게 자꾸 맞물리면서 유저님이 상당히 지금 잘 피해가시네요.
어, 지금 뒤잡기 좋았죠?
아, 점프 강발.
아, 맥이, 맥이 계속 끊기는 느낌인데. 아, 노멀 크로스 지금 맥이.
아,
아, 흐름이 끊겼어요, 지금.
삼 번에 요가 버티고 있거든요.
<laughs> 지금 벌써
요 지금,
거의, 거의 끝판왕.
크리스인데 강호포를 벌써 생각이 드는 거야, 머리에는.
지금 거의 요가 카케는급의 활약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백산도 그 오늘, 오늘 샤드님이 그렇게 얘기했던 또 reversal 백산도가 또 하단 강발에 깨지죠 또.
또 나, 이게 어쩔 수 없어요. 그 카스미 유저라면 뭔가 해야 될 듯한.
아, 대시, 대시 커잡.
아, 좋았어요 지금.
자, 이게 지금 관건이거든요. 이거 한번 잡아줘야 스코어도 따라가고 분위기도 바꾸고.
한번 카스미로 대공 낚시를 한번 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삑, 삑, 아, 이거는 그렇죠.
아, 아,
강호포기 때문에 이거 낚시 걸리면 그냥 보낼 수 있거든요, 기내게.
네.
한 번만 딱 점프 참고.
좋습니다. 아,
아, 진짜 호포로 모든 것을 쳐내고 있어요.
아, 참지 않.
아,
한 번 더 참고. 자, 낚시, 점프 낚시.
아, 강호.
아, 강호포 이 히트, 지상, 이거 지상 히트죠.
백산도 이제. 이제 백산도, 백산도!
아, 백산, 아빠!
백산도 줄.
아버지!
야.
야, 역시 아빠는 강해요.
<laughs>
아, 근데 강호포는 안 죽었어요, 지금.
어, 어, 가켓. 몰라, 기억, 기억 없어요.
강호포 안 죽었어요, 지금.
몰라요.
자, 맹호 내신찰.
아.
아, 약빠.
아! <laughs>
아버지는 강했으나 요가 더 강. <laughs>
요가 상성인가요, 카스미?
아, 아버지는 강했다만. 진짜 카스미는 딴 거보다 저 아버님이 무섭기 때문에 <laughs> 방심을 할 수가 없어요.
아, 근데 확실히 지금 한잔 하고 오셔가지고 평소보다 지금 너무 <laughs> 움직임이 좀 안 좋네요.
신바람이 나셨다고 해야 되나?
왠지, 왠지 모르게 제가 뿌듯하네요. 유저님 밤에 맨날 사람 없어가지고 저랑 게임 많이 하시는데.
저랑도 많이 했거든요. 어, 후라를 좀, 제가 후라 키운 걸 못 보셨거든요?
어.
어,
아, 진짜.
트리플 킹이네요.
없어요.
케이케이케이.
어, 요를 뺐어요, 지금. 풀비케이. 어,
좋아요.
조금만 활약 없었거든요. 자, 반응하고.
어,
아, 샤락.
어우.
어, 좋아요.
아, 좋은데요, 이거.
그러면 이번 판 어?
끝나나요? 아, 끝나네.
분노의, 분노의 타쿠마.
지르기 예상해가지고 <laughs> 쓰는 것 같은데. 어, 이번에 질렀죠?
아, 이거는. 근데 저 모션이 끝날 때까지 뭔가 캔슬이 안 되기 때문에 저 모션 보는 순간 바로 공격을 이제 딱 중단하면 되는데.
잡아버리거나.
네, 하여튼 좀 쉽지 않죠, 또. 막 공격이 심취해 있으면.
네. 그러면 십칠 있으면 그거대로 해요, 막상.
<laughs>
아, 아깝네요.
어, 어, 다행이요.
자, 대공낚시. 강비현을 이제 맞기 시작하면 약간씩 멘탈이 무너지거든요, 이게.
어, 이거, 어, 잘 버텼어요.
아, 좋았, 좋았어요. 어,
어, 헛점프하다.
어, 많이 때리는데요, 타쿠마가.
어,
어, 어, 끝났다.
일단,
페이스 다 짜놨어요, 지금.
끝났다.
마무리. 이건, 이건 죽죠.
어, 지금 기세가 살아나는데요, 이렇게 이기면?
그렇죠. 타쿠마로 이렇게 하면 자신감을 찾으면서 모습입니다.
몰라요.
사 대, 사 대 일에서 살아나나요?
킹, 단점을 그나마 하나 꼽자면, 지금 이런 상태에서 역전하기가 좀 힘들거든요? 상대방은 세 캐릭 있는데, 나는 삼 번 킹, 아,
아, 또, 또 짤짤이 콤보.
킹이 갉아먹는 거의 타입의 킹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게 아, 좀 좋아요.
아, 이건 좋네요. 낚시. 아, 근데 또 구석. 아, 차라리 낫죠.
너무
토네이도 킥이 낫죠.
킹은 지키기는 좋은데, 약간, 공격 가기가
네, 잡으러 갈 때 좀.
역전하기가 힘들어요. 치고 있어. 여기서 피를 하나도 안 깎이고 크리스 잡으면 할만해 하다.
아, 머리 잡기 들어가네요.
어, 머리 잡기가 지금
어? 근데 마, 많이 때려요, 근데 킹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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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네이도 좋아요.
이거 이렇게 하고 마무리 못하면은,
아,
근데 하네요.
아.
아, 머리 잡기 돌렸나요?
네, 뭐 들어올 거를 예상하고 이렇게 슬락을 노렸을 수도 있고. 네, 아쉽네요.
셀라나 뭐나 하나 눌렀으면 맞았을 것 같긴 하네요.
네. 네. 사 대, 사 대 이인가요, 이제?
사 대 이, 이 대 사.
뭐가 다르죠? 사 대 이랑 이제. <laughs>
순서가. <laughs>
심리전인가요, 혹시?
산지 모르잖아요. 정확히 이 대 사. <laughs>
<laughs>
아, 결국 다시 꺼냈죠?
아, 이렇게 안 맞는데 우리 둘이서 지금 스타 팀프로 하니까.
자존심이죠.
그러니까 맨날 거리가 떨어져 있는 거예요.
<laughs> 아니 어떻게 그렇게 걸리지 진짜. 우리 한 열대 판 하지 않았어요. <laughs> 진짜 말도 안 되는 자리밖에.
어, 이오리 압박 좋아요?
아, 이게 문제거든요. 공이 때도 이오리 만나면 뭐가 압박이냐면 저 망치를 딱 걸치는 자리에서 계속 치면은 저 파닥파닥으로 대공이 안 되니까 이오리 막 저 점씨가 아, 이거 공이에서 상당히 많이 보는 장면이거든요, 이게.
벗어나지. 그 와중에 구르기 캐치를.
아, 이게 또 타코마가 꺾이면 이게 또 오늘, 오늘 노멀 크리스 상당히 저조합니다. 원래 아버님 대표적인 캐릭터인데
어, 뭐.
아, 어, 저런 거에 멘탈 깨지죠.
아, 이거는 그 입력이 잘못된 거 아닐까?
아, 또 이새끼.
저기서 저거는, 저건 패턴이 없지 않나요?
아,
지금
머리 잡기는 이제 그만.
사, 그 패착이죠, 패착.
머리 잡기 한 번 더 나올 것 같은데요?
사람이 이게 한 번, 그러면 한 번 더 성공시킬 수 있거든요. 아, 또 구르기.
나올 것 같아. 어, 치고? 어,
아, 이, 계속 깔아놓는 거에 지금 계속 걸리고 있는데요, 지금.
어,
아, 하단.
아, 머리 잡기.
아, 머리 잡기.
아.
지금 크리스 망해가고 있어요, 지금.
네, 엑, 엑스트라 유저님 지금 딱 계산 안에서 지금 다 이런
네.
오, 머리 잡기를 할까봐 계속 수직 점프를 하는데.
어, 어, 이건 좋네요. 그렇죠. 아, 마지막에 살아나는데 베이스가, 야, 한 번도 안 걸렸는데 처음 맞았어요, 지금. 밟는 거.
아, 피가 너무 없긴 한데, 그래도,
아, 로우 잡아내면, 강호포 한번 낚으면, 기가 있기 때문에, 한 방이면, 뭐, 빈사 상태 보낼 수 있거든요.
콤보? 그럼요.
강호포. 자, 강호포.
강호, 강호,
강호포. 야구포로도 끝나는 체력인데.
장전돼 있어요, 강호포. 한 번도 안 나왔거든요, 지금. 이건, 아.
기본기를 한번 참으면 돼요. 안 눌러주면, <laughs> 가끔 나갑니다.
<laughs> 그렇죠. 그냥 한번 떨어지면.
아, 강호포.
기본기 안 눌렀어.
강호포.
<laughs>
강호포 카운터.
어, 아웃 오브
아, 백산도 저거 허친 거 딜키 연습 어제 저랑 하셨거든요.
좀 빨랐으면 저거 히트 돼.
지금 상당히 노리고 있을 텐데.
아. 어, 맞아, 맞아.
강호포 나오나요?
어,
약간 delay 땜빵으로 야쿠포를 많이 쓰는데, 어, 유저님은 그, 그렇게는 안 쓰시네요.
강호포 안 나오나요?
어, 어, 좋아요.
아, 커잡. 슈캔. 지금도 괜찮아요. 기도 세 개 있고 여기서만 마무리해도, 아, 이거 방금도 카운터인데.
어, 할만해요. 충분히 할만합니다.
네, 충분히 할만합니다.
이번 판 이기면 사, 삼, 사 대 사면 삼 대
아,
네네. 아니, 아버님이 또 모콤은 또 확실하시기 때문에
사거든요.
피도 많아요. 저 정도면 충분히 가능해요.
헤이 한번 맞추면
이제 몰라요. 그래도
이제 맥스포도 가능하죠, 이제.
어, 구석에서 나왔고요.
아버님 불러주시고 아, 아버님.
아, 이게 서천, 아, 이, 지금은 데미지가
아,
할 만한 찬스를 잡기가 힘들죠, 이제.
체력이 없다.
이거 가켓만 해도.
아,
아, 아, 같이 맞네요.
안타깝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 강호포에 무너졌어요, 오늘.
강호포와
수고하셨습니다.
경기, 경기를 요약하면.